사디즘은 타인의 고통이나 굴욕을 통해 성적 흥분을 느끼는 성적 도착증의 한 유형입니다. 이 용어는 오스트리아 작가 레오폴트 폰 자어마조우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. 그의 소설, 특히 비너스 인 퍼는 사디즘적 경향을 묘사합니다. 사디즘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고통과 굴욕. 사디스트는 타인에게 육체적 또는 정신적 고통을 가함으로써 성적 흥분을 얻습니다. 이는 구타, 속박, 모욕, 굴욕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지배와 통제. 사디스트는 상대방을 지배하고 통제하려는 강한 욕구를 느낍니다. 이러한 지배욕은 사디즘적 행위의 중요한 동기 중 하나입니다. 흥분과 만족. 사디스트는 타인의 고통을 통해 성적으로 흥분하고 만족감을 느낍니다. 이러한 흥분은 사디즘적 행동을 반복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. 사디즘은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어떤 사디스트는 가벼운 형태의 역할극이나 게임을 즐기는 반면 다른 사디스트는 보다 심각한 형태의 학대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. 사디즘의 정도는 개인에 따라 다릅니다. 사디즘은 정신질환으로 분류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치료가 필요합니다. 사디즘은 타인에게 신체적, 정신적 피해를 줄 수 있으므로 사회적으로 용납될 수 없는 행동입니다. 사디즘적 성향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고 안전하고 건강한 방식으로 욕구를 충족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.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주의사항. 이 비디오는 사디즘에 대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어떠한 폭력이나 학대 행위를 옹호하거나 미화하지 않습니다.